에프비씨 일 분 칼럼, 신한대학교와 함께합니다.
정호승 시인의 봄길이라는 작품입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고 사랑이 끝나는 곳에서도 사랑이 있습니다. 스스로 사랑이 되고 봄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길이 막혀 있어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하며 포기할 때 우리의 봄길이 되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사랑을 잃어버려 너무도 외롭고 지쳐있을 때 끝없이 사랑으로 위로해 주시는 봄길이 있습니다. 지치고 힘들지라도 끝까지 이어야 하는 희망의 봄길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봄길입니다. 모든 것이 얼어붙어 있는 한겨울이라도 생명의 꽃이 피는 찬란한 봄을 가슴에서 꺼내보며 끝없이 이어가야 하는 길이 바로 예수 사랑의 봄길입니다.
에프비씨 일 분 칼럼, 기도로 세상을 깨우는 신한대학교 강성종 총장이었습니다.